안녕하세요. 건강탐구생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요리할 때 사용하는 식용유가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계신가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무 생각 없이 사용하는 기름이 오히려 치매를 부르고 혈관을 막히게 하며 노화를 빠르게 촉진할 수도 있습니다. 특정 기름을 장기간 섭취하면 염증이 증가하고 뇌세포가 손상되어 치매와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또한 잘못된 기름은 체내에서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하여 세포 노화를 가속화하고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어 심장병과 동맥경화 같은 심각한 질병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어떤 기름이 문제인지 그리고 어떤 기름을 선택해야 건강을 지킬 수 있는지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건강한 기름을 선택하는 방법과 똑똑한 요리법까지 배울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해 두시면 건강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일. 우리가 흔히 먹는 기름이 문제다. 많은 사람들이 건강에 좋은 기름과 나쁜 기름을 구별하지 못하고 무심코 식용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름의 종류에 따라 몸에서 작용하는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특히 정제된 식물성 기름과 트랜스지방이 들어간 기름은 우리 몸에 심각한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가장 위험한 식용유. 정제된 식물성 기름, 콩기름, 카놀라유, 해바라기씨유, 옥수수유 등 대부분의 가정과 음식점에서 흔히 사용하는 기름입니다. 제조 과정에서 높은 온도로 가열되면서 산화되기 쉬운 구조로 변형됩니다. 몸속에서 쉽게 염증을 유발하고 세포를 손상시키며 신경세포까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장기간 섭취하면 치매, 심혈관 질환, 대사증후군 위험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특히 오랫동안 가열된 정제식물성 기름은 트랜스지방과 유사한 형태로 변하며 체내에서 염증 반응을 일으켜 혈관을 막히게 하고 심장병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마가린과 쇼트닝. 제과점이나 가공식품에서 많이 사용되는 기름입니다. 트랜스지방이 많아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심장 건강을 해칩니다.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켜 당뇨병과 대사증후군을 촉진합니다. 간 기능을 떨어뜨리고 체내 독소 배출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름들은 일상에서 무의식적으로 소비되고 있으며 장기간 섭취할 경우 만성질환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잘못된 기름 섭취가 부르는 질병들. 잘못된 기름을 계속 섭취하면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지금부터 주요 질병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치매와 뇌 건강 악화. 정제된 식물성 기름과 트랜스지방이 많은 음식은 뇌의 염증을 증가시킵니다. 신경세포의 기능을 저하시켜 기억력 감퇴와 인지 기능 저하를 유발합니다. 치매 환자의 뇌에서 산화된 지방과 염증 물질이 과다하게 발견됩니다.
노화 촉진. 산화 스트레스로 인해 세포가 빠르게 손상됩니다. 피부 주름이 늘어나고 탄력이 감소하며 노화 속도가 빨라집니다. 체내에서 발생하는 활성산소가 증가하여 면역 기능이 약화됩니다. 혈관 건강 악화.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산화되면서 동맥경화를 유발합니다. 혈관 내피세포가 손상되어 혈압이 상승하고 심장병 위험이 증가합니다. 심장마비와 뇌졸중 위험이 높아집니다. 대사증후군과 비만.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면서 당뇨병 위험이 커집니다. 체지방이 쉽게 축적되어 비만과 대사증후군을 유발합니다. 신체의 에너지 대사가 원활하지 않아 피로감을 쉽게 느낍니다. 삼. 그렇다면 어떤 기름을 써야 할까? 잘못된 기름이 건강을 해치는 원인을 알았으니 이제 어떤 기름이 건강에 좋은지 살펴보겠습니다. 올리브 오일 엑스트라 버진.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이 풍부하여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혈관을 보호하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 좋습니다. 저온에서 섭취하면 최고의 효과를 발휘합니다. 아보카도 오일. 발연점이 높아 고온 요리에 적합합니다. 심장 건강을 보호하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체내에서 흡수율이 높아 비타민과 미네랄 섭취를 돕습니다. 코코넛 오일 적당량 섭취 시 중쇄지방산이 포함되어 있어 뇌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체내에서 에너지원으로 빠르게 사용되어 비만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항균 및 항염 작용을 하여 면역력 강화에 기여합니다. 사. 건강을 지키는 기름 사용법. 기름을 선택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올바른 사용법입니다. 고온 요리는 튀김, 볶음 요리에는 발연점이 높은 아보카도 오일을 사용해야 합니다. 저온 요리는 샐러드, 생선 요리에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활용해야 합니다. 가공된 트랜스지방과 정제된 식물성 기름을 포함한 가공식품 섭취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식용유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건강한 기름을 선택하면 혈관이 깨끗해지고 치매 예방은 물론 노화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건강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